효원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8일 금요일 오늘의 효원소식입니다. 오는 11일부터 겨울 계절학기 수업 희망 과목 담기 및 자동 신청 교과목 선택이 시작됩니다. 금정구 금정문화재단에서 우리 동네 신나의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는 11일부터 겨울 계절학기 수업 희망 과목 담기 및 자동 신청 교과목 선택이 시작됩니다. 희망 과목 담기 및 자동 신청 교과목 선택은 11일 오전 10시부터 12일 12시까지 가능합니다. 자동 신청 결과 확인 및 삭제는 13일 9시부터 6시까지만 가능합니다. 겨울 계절학기 수업 수강 신청은 15일 8시부터 19일 6시까지 진행되며 희망 과목 담기를 하였더라도 반드시 수강 신청 기간에 수강 신청을 해야 합니다. 또한 자동 신청을 하였더라도 모두 자동 신청 처리되는 것이 아니니 반드시 자동 신청 처리 결과를 확인해야 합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우리 학교 학생 지원 시스템을 참고하기 바랍니다. 금정구 금정문화재단에서 우리 동네 신나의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행사는 지난 4월 한국문화예술위원회 2019 신나는 예술여행에서 수혜처 발굴형 사업에 선정되었는데요. 청소년, 노인, 직장인, 가족 총 4개의 계층별 15개 수혜처를 발굴하여 프로그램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는 10일 온천천 어울마당에서 가족들을 위한 음악극, 버블쇼, 퍼레이드 등의 다양한 공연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부산 시민이면 누구나 무료로 참여할 수 있으며 더 자세한 내용은 금정문화재단 문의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검찰이 세월호 참사 관련 의혹을 전면 재조사하기 위해 세월호 참사 특별수사단을 설치합니다. 그동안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 의지를 보인 윤석열 검찰총장이 결단을 내리고 수사 지시를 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참사 이후 67개월 만에 꾸려진 특별수사단이 그동안 풀리지 않은 의혹들을 명확하게 규명하면 좋겠습니다. 효원소식 여기서 마칩니다.
효원의 소리, 진리의 소리. 여기는 여러분의 부산대학교 방송국입니다. PUBS.